안녕하세요. 나눔으로 행복한 시간 시즌 투 정세윤.
김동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원장님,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뜨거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이제 여름이 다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진짜 이제 완연한 봄도 지나고 한껏 여름을 바라보고 있는 계절인데요.
예.
코로나도 끝나고 이렇게 날씨도 좋고 하니까 저는 요즘 그렇게 나가고 싶더라고요.
요즘 꽃잔치도 많이 하고 가족들끼리 같이 많이 다니시는 것 같아요.
네,
예.
맞아요.
그 여행을 가면 도로가 꽉 막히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아, 짜증나죠.
예. 예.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우회로 어, 순환 도로가 있다고 합니다.
음. 맞습니다.
예.
교통체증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도로가 있죠. 바로 저희가 서 있는 이곳 광주 이순환도로인데요.
예.
이곳에 저희가 온 이유가 있다고요.
오늘 이렇게 우리 시민들의 편익을 위해서 이렇게 도로 관리도 잘 하면서 또 나눔을 실천하는 또 대표님이 계신다고 합니다. 예.
네, 바로 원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순환도로를 관리하고 계시는 대표님과 직원분들을 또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요.
예.
빨리 만나보러 가볼까요?
예, 그러시죠?
<laughs> 가시죠.
<laughs> 예.
자, 저희가 순환도로 안으로 들어왔어요.
음.
여기 영업소인 거잖아요.
네. 예.
소태 영업소.
어.
이렇게 생겼군요.
음, 그러니까 앞에 보면 화면도 막 있고 그러잖아요.
음, 네.
이게 원래 통제 구역이어서 원래 관계자 못 들어가는데 오늘 저희가 예, 들어가 <laughs> 특별히 사장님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예, 한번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네. <laughs> 특별히 저희가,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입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아, 저기 계시는군요.
예. 아, 저 사장님 보이시네.
예.
대표님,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이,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예, 예,
환영합니다. 어, 귀하신 분들이 또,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아, 우리 대표님 여기서 저희를 기다리고 계셨는데 그러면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는 광주순환도로 투자 주식회사의 이용훈 대표라고 합니다.
네.
어, 여러분들을 적극 환영합니다.
자, 대표님, 여기는 어떤 공간인 거고 그리고 대표님은 언제부터 이곳에서 일하게 되신 건지도 궁금합니다.
어, 여기는 우리 교통상황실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들이 관리하는 구간에 모든 구간을 씨씨티비로 추적해서 모니터링하는 교통상황실입니다. 그래서 도로 곳곳에 돌발 상황이나 교통사고가 나면 여기서 즉각 출동을 해서 신속히 대처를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시는 직원들이 어, 불철주야 이십사 시간 근무하는 공간입니다.
어, 이런 구간이 지금 여기 소태 영업소로 알고 있는데
네.
예.
이런 구간이 몇 개를 관리하고 있는 거죠?
저희는 여기가 이제 소태 영업소가 저희가 말하기는 일 구간입니다. 일 구간은 두암 아이씨부터 소태 아이씨까지 구간이고요. 여기 회사는 이천일 년 일월에 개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삼 구간이라고 하는 송암 영업소인데요. 송암 영업소는 이천사 년 십이월에 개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태 아이씨부터 서창 아이씨까지 약 십일 점 칠 킬로미터를 저희들이 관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광주 시민으로서 이용을 해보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이용하지 않고는 거의 광주 시내를 돌아다닐 수 없, 없게 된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laughs> 네.
시내를 가게 되면 굉장히 밀리고 시간도 막 삼, 사십 분 막 이렇게 걸리는 것을 순환도로를 이용을 하면 십 분, 이십 분 더 절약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특히 대전 같은, 어, 지자체에서는 그 광주 순환도로를 무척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대전은 지금 순환도로가 없고 일직선 도로밖에 없어서 도심 교통이 체증이 너무 심해서 곤란을 겪고 있고, 그래서 대전 시의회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어, 광주 순환도로 사례에 대해서 벤치마킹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정말 순환도로가 있어서 우리 시민들의 발걸음을 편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희가 이 상황실에 계속 있게 되면 우리 직원분들이 업무를 하셔야 되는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자리를 좀 이동해서 우리 대표님과 함께 나눔 이야기를 더 나눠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대표님, 어디로 가면 될까요?
네, 저희 또 다른 회사인 송암영업소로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송암 영업소로 가서 네, 이야기 더 나누실까요?
고. <laughs> 예, 예.
가시죠.
예.
이제 저희가 자리를 옮겨서 나눔에 대한 이야기를 하러 이번에는 송암 영업소에 와 있습니다.
음, 대표님 계시는 거.
네, 대표님이 항상 상주하시는 곳인 거죠?
<laughs>
예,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는 가장 먼저 궁금한 점이 도대체 그럼 나눔에 어떻게 발을 처음 들이게 되셨는지 그 시작 스토리부터.
아, 개인적으로 먼저 우리 사장님이 어떻게 나눔을 생각하는지, 시작하게 됐는지.
네. <laughs> 네.
제가 나눔 봉사활동을 처음 시작한 곳은 어, 구십 년대 초반인데요. 내가 한 삼십 대 중반 정도 나이 있는데, 어, 우연찮게 음성 꽃동네에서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거기는 여러분도 잘 아다시피 오웅진 신부가 그 운영하는 아주 거대한 복지시설인데요. 거기 봉사활동을 하면서 저는 이제 봉사활동을 처음 했지만 두 가지 사항에 상당히 그 놀라웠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장애인이나 이런 불우 아동 등에 대한 많은 편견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우리, 우리 사회 곳곳에 그 자기를 희생하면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거기에서 느꼈습니다. 그 꽃동네 시설이 상당히 방대함에도 불구하고 전부 그 시설 운영을 자원봉사자들로 그렇게 운영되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 들어가자마자 우리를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는 거예요. 막 와서 손을 잡고 볼에 뽀뽀도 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 상당히 우리가 생각할 땐 불우한 애들인데 이렇게 맑고 순수하고 우리가 방문한 것에 대해서 기뻐해주고 감사해주고 그런 마음이 우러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런 편견들에 대해서 무장해제 당하는 그런 느낌이었었습니다.
음.
상당히 충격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봉사하러 갔는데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
예, 그 오히려 우리가 그네들한테 위로를 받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때가 정확하게 혹시 구십 년대 아까 중반이라,
구십이 년도 정도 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도 구십육 년도인가 우리 그 대학 알씨아이 그 전국 캠프를 거기 음성 꽃동네에서 했었거든요.
예,
저희가 이제 배식 봉사라든지 말동무라든지 뭐 이런 손톱도 깎아드리고 뭐 이런 것들을 했는데 우리 대표님께서는 아이들을 보셨네요.
예, 아이들 하면.
그렇게 이 충북 음성의 꽃동네에서 시작한 봉사활동이 이제 계속해서 대표님을 또 봉사의 길로 이끌게 된 원동력이 되신 것 같은데 그 이후로는 어떻게 좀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어, 그날 이제 꽃동네에서 또 있었던 일이 하나 있었는데, 그 봉, 오전에 봉사활동 마치고 저녁 시간에는 어, 수사로 근무하시는 분이 어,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네.
아마 수사란 용어가 아마 낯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천주교에서는 수사라는 것은 재산을 가지고 있지 않아야 하는 청빈, 그 다음에 결혼을 하지 않아야 되는 정결, 그 다음에 무조건 하느님의 뜻에 복종하는 순명, 이 세 가지 그 의무를 지게 되는 것을 수사라고 합니다. 근데 그 수사분은 특이하게도 명문의대를 졸업하고 사회 의사로 진출하지 않고 자기는 수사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순수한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꽃동네에 들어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그런 봉사활동의 정신을 보고 제가 상당히 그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후원도 하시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나도 꽃동네에 대해서 좀 뭔가 도움이 돼야 되겠다 해서 이제 봉사활동을 마치고 그 매월 꽃동네 회원에 대해서 기부 약정을 하고 그게 지금까지 삼십여 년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십이 년도에 만났다 했으니까.
예,
네.
예, 예.
마침
사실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작년 연말에 꽃동네로부터 귤 한 상자가 배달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열어봤더니 어, 귤은 유기농 귤이었습니다.
오. 네.
그래서 약간 못생겼지만은 어, 삼십 년간 변함없이 후원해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그런 감사 편지가 되어 있었고요.
<laughs>
어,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귤 중에는 가장 맛있는 귤이었습니다.
아마 그때 대표님이 만났던 아이들이 지금은 마침 그때 당시에 대표님 삼십 대 중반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제 나이가 예,
그분들이 아마 이제 또 이런 감사함을 알고 또 봉사하는 그런 사람들로 아마 성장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제가 아까 살짝 전해 듣기로요. 어, 대표님이 부임하시고 난 이후부터 좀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많이 하게 됐다고 직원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실제로 이제 네, 뭔가 바뀌었다고 하던데 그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싶어요.
순환도가 확 바뀌었어요. 예. 어, 네.
기업 차원에서 봉사활동 실천하고 계시다면서요?
예. 예.
뭐 저희가 봉사활동하면 제일 이제 중요시하는 게 지속적으로 하는 거다고요.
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수혜자한테 도움되는 방향으로 하자. 그 다음에 우리가 무슨 봉사활동을 거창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힘 담는 것 내에서 우리가 지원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직원들이 좀 모두 참여해서 하자. 뭐 그런 정신을 임하고 있는데 우리 직원들이 아주 잘 따라주고 적극적으로 임해줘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참여하게끔 하자라는 말이 좀 인상 깊은데요.
음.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뭐 기부나 뭐 이런 뭐 장학금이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실제로 뭔가를 행동으로 실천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시간을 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할 수 없기 때문에요. 우리가 근무하는 시간 짬짬이 이용해서 합니다. 그래서 여기 까르다스 수녀원 근처에 이제 밥퍼 봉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직원들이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하고 같이 행, 이제 생활하면서 도와주는 거, 그걸, 그걸 해야 아마 직원들도 보람을 얻을 것 같아서요.
네. 네.
그런 걸 하고 있고, 또 우리 도로 자산의 기술자들이 많습니다. 도로 관리하는.
예, 아, 그렇죠.
그래서 남구에 가면은 뭐 거의 그 시골 그 농가가 거의 많이 있는데 독거노인들이 많이 살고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거기 가서 지붕 개량이라든가 집 보수도 해주고, 그래서 상당히 그 직원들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전기도, 전등도 갈아주고, 스위치도 교체해주고.
예, 예, 그렇습니다. 뭐, 뭐 심한 경우에는 화장실이 없는 그런 단독주택도 있더라고요.
아, 예, 있습니다. 예, 예. 옛- 옛날엔 또 밖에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화장실도 저희들이 지어주고, 그래서 그런,
어, 그 돈은 다 회- 회사에서 사장님 다 대주시고.
네, 그렇습니다. 뭐
<laughs> 어, 사회공헌 활동으로 기업에서 에, 대표님이 와갖고 몇 배나 이렇게 늘어났겠는데요.
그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하고 있, 예, 늘어났습니다.
음, 아직도 늘어났죠. 두 배, 세 배로.
<laughs>
<laughs> 그런데 직원들 이렇게 봉사활동하는 것도 있고 또 기부금만 이렇게 또 전달하기도 하는 데도 있죠.
네.
아까 장학금 뭐 이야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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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야기도 좀 해주시죠. 예.
어, 저희들이 그 이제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이제 그 중점을 두는 게 그 장학 사업하고 그다음에 취약계층 지원하는 그런 분야가 되겠습니다.
아, 예.
그래서 광주에는 그 특이하게 고려인 마을이 어, 잘 그 정착되어 있는데, 고려인 마을 학생들이 간혹 그 명문대에 합격했는데 입학금이 없어가지고 그 아쉬움을 토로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저희들이 그 입학금을 지원을 해주고 또 거기에 있는 학생들에 대한 장학금도 많이 지원해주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소방자녀에 대한 장학금을 어, 매년 지급하고 있습니다. 뭐 많은 돈은 아니지만요.
아, 그러죠. 예, 예.
예, 소방공무원에 지급하는 그 녹수장학회라고 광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제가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방 인재 양성을 위해서 주요 대학에 또 장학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려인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래에 그 작년에 우크라이나 또 러시아 전쟁이 있어가지고 또
예, 예.
맞습니다.
아이들이 오고 막 하고 했는데 혹시 그분들도 만나 보셨을까요?
예, 예, 예. 네, 지난번에 작년에는 특히 이제 적십자사에서 예. 그런 활동을 해가지고 전쟁 피난민에 대한 그 지원 같이 그때 활동을 했었고요.
음, 그러니까 그 말씀이 안 나오셔서 <laughs> 내가.
그래서 상당히 그때 그 양동시장에서 전통 지원 상가 그 지원도 하고, 그래서 아, 적십자사가 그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는구나 그래서 알았습니다.
저 국제구호단체입니다. 그래서 그때 양동시장에서 사장님하고 제가 손잡고 장보러
예.
아, <laughs> 그런 또 추억이 있으시군요.
다녔습니다. <laughs> 예.
기억이 상당히 참 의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또 코로나 때문에 전통 상가가 다 무너지고 있었는데 어, 그분들한테 좀 용기를 불어넣어드렸다는 점에서 어, 그 적십자가, 적십자사가 주체가 되어서 했는데 어, 적십자사에 대해서 저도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저희가 고맙죠. <laughs>
역시 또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끼는 건 나눔은 계속해서 확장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확장을 실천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아까 대표이사실을 살짝 저희가 이제 인터뷰하기 좋게 이동을 했잖아요.
예.
그런데 탁자 아까 테이블에 좀 인상 깊은 게 몇 개가 있더라고요.
야, 눈썰미 있네.
음. 네, <laughs> 보셨어요?
<laughs> 아니요, 저는 어, 잘못 봤는데.
네.
예.
어, 이렇게 아이들의 고사리 손으로 적은 좀 편지들이 또 놓여 있어서 이게 뭔가 하고 좀 궁금하던데.
음. 아, 예. 예. 음.
아, 저희들이 매년 지금 서구청에서 관리하고 있는 그룹홈 아동들이 있습니다.
아, 또 있어요, 지금. <laughs> 계속 나오네. <laughs>
부모 보호를 받지 못한 아동들을 이제 도-, 독지가들 사회봉사단체에서 그 김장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직원들이 가서 직접 예, 김치 담궈주고, 예, 그러면 이제 그룹홈 그 소속 아이들하고 또 이제 만남의 기회를 좀 갖고 우리 직원들하고 또 대화도 하고 그런 기회를 갖기 위해서 매년 초청해가지고 학용품도 주고 문화상품권도 지원해주고 그래서 좀 그 아동들한테 고기도 사주고 같이 얘기도 나누는 그런 기회를 가지고 있고 지금까지 한 오 년, 어, 각 그룹 홈마다 한 오, 육 명씩 되니까 한 이십여 명 됩니다.
어, 직원들 직접 담궈서. 아. 예. 그 애들이 한 대략 몇 명 정도?
많지는 않고요.
아, 그러니까 사장님 제가 또 얼른 생각난 게 적십자 그 봉사관에서 제빵 하는 게 있어요, 제빵.
예.
네.
한번 직원들하고 아이들하고 해서 제빵해서 빵 만들어가지고 케이크도 만들 수도 있고 한번 그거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 그거 좋습니다. 그리고 그 그룹홈 아동 중에 여학생이 있었는데, 어, 미래 꿈이 뭐냐?
예.
그러니까 나는 유명한 제빵사가 되겠다.
그러면 잘 됐네.
그런
어.
그러면 <laughs> 한번, 어, 한번, 예, 그렇게 해서 한번 활동하는 것도.
<laughs> 초대 한번 해주시면 좋겠네요.
연말쯤에 한번 그런 기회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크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기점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의미 있게 또 한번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관리팀장을 맡고 있는 김선영입니다. 저희 대표님은 자상하시고 업무 코칭도 잘해주시고 직원들에게 칭찬과 격려를 많이 해주십니다. 대표님이 열정적으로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 저도 본받아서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연말에 그룹홈 아동들과 이제 저녁 식사를 후원하면서 멘토링 봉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아이들이 저녁을 맛있게 먹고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흐뭇했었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하시는 저희 대표님 정말 멋지고 존경스럽습니다. 저도 대표님처럼 앞으로 나눔을 더 실천하는 예, 그런 직원이 되고 싶습니다.
기업에 나아가야 될 방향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개인적으로 우리 대표님이 나, 나아가고 싶은 방향 혹은 개인적으로 좀 시간을 보내는 방법 이런 <laughs> 취미나 여가 시간 즐기는 방법 좀 들어보고 싶어요.
예, 뭐 개인적으로 특별한 취미는 없지만은 요즘 그 제가 여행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행 스케치, 예, 스케치, 여행하면서 스케치하는 거.
여행 스케치요?
그래서 그 동호회에 가입해서 어, 없는 그 실력이나마 열심히 어, 그리고 있고요.
예. 아.
어, 동호회에 가입하자마자 갑자기 백 일 챌린지라는 매일 그림을 하나씩 한 건씩 그려서 올리는
예.
네.
그것을 해서 지난 오월 사일에 백 일 챌린지 그 도전에 성공해서
네.
아, 예.
달성했습니다.
이게 구십일 번째 그린 그림이고요.
이게 뭐 이렇게 이게 직접 그리신 거예요?
주제가 비행기입니다.
이게, 이게 원래 이렇게 딱 사선으로 돼 있는 거 아니고 점, 점선으로 돼 있는 거 아니고, 어,
예. 예. 아니, 그냥 그림. <laughs>
<laughs> 너무 의심하시는 거 아니에요?
직접. 어,
와,
여기는 극락강역을 그리는 거고요.
예.
광주의 곳곳을 담으시네요.
예, 예, 예. 이번에 이제 오일팔을 맞이해서 오일팔 사적지 남동성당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전남도청입니다.
와,
음, 봉사 현장도 한번 이렇게 그려보시는 것도 또 괜찮을 것 같다.
그러니까요.
예, 그죠?
앞으로 이제
예.
혹시나 그림으로 남기게 되시면 꼭 저희 나행시에도 알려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끝으로 저희 시그니처 질문 물어봐야 되는데 오늘은 우리 원장님께서 직접 물어봐 주시죠.
음. 음, 어, 대표님이 생각하는 그 나눔이란, 예,
나눔이라 한마디로 그 내가 지고 있는 사회에 대한 내가 지고 있는 부채를 상환하는 부채 상환이라고.
부채 상환이다.
예.
왜, 왜 그러시죠? <laughs>
어, 그 이유는 제가 예전에 이제 연세대학교 이성호 교수로부터 이십일 세기 인재상에 대한 교육을 들으면서 교육의 그 선순환적인 관점에서 그 말씀하신 걸 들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삼십 대 초반까지는 자기가 이제 교육을 받아왔고, 그 다음에 사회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성장하는 그런 계기, 그것을 인풋 시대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대부터서는 그런 교육을 통해서 안생된 그 어떤 사회적 지위에 오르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이게 사회에서 받은 것을 다시 환원해주는, 다시 돌려주는 그런 아웃풋가 돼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상당히 그 강의를 어, 가슴 깊게 내가 받아들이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사회에 환원하는, 내가 지금까지 성, 성장하고 커오면서 받았던 혜택들을 다시 사회에 환원하는 그런 아웃풋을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해서 저는 그 부채를 상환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채 의식을 갖고 봉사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혜택을 상환하는 게 아니고 <laughs> 부채라고 또 표현을 하시는 게 굉장히 겸손한 것 같습니다.
네.
그죠?
저희가 처음 들었던 답변이죠.
어, 예.
<laughs> 네.
아니, 내가 받은 혜택을 환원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 대표님께서는 어, 부채라고 생각할 정도로 어, 막중한 그런 의무감, 우리 사회에 대한 의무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더 멋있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음. 가지고 있는 부채를. <laughs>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네, 오늘 이렇게 나눔에 대한 얘기 또 즐겁게 함께 해봤는데요. 마무리 지어야 되니까 저희가 오늘 시그니처 포즈로 함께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한번 제가 선창할 테니까요.
외쳐주시죠.
한번 따라해 보시죠. 나눔이 행복입니다.
행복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기업의 대표로서 또 개인으로서 정말 다양한 또 나눔 활동을 하고 계시는 이영훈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함께 나눠보니까 우리 원장님 어떠셨어요?
굉장히 그 기업을 하면서 어, 기업 활동도 잘 하시지만은 또 어려운 이웃들에 대해서 이렇게 사회공헌 활동을 책임감 있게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 저도 보니까요, 꾸준히 하시고 그리고 다 같이 함께 하시는 것에 더 의미가 더 커진 것 같았어요.
실질적으로, 어, 예, 형식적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는 것 같아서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아마 오늘 함께 보신 시청자분들도 같은 마음이실 건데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나눔 활동.
우리도 나, 나눔으로 행복해져야 되니까 <laughs> 그 방법에 대해서, 어, 방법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 볼까요?
네. 맞아요. 좀 같이 한번 하고 싶어요. 네. 맞습니다.
어, 물론 우리가 이게 항상 화면에 이쪽인가요?
나와 있죠? 네. <laughs>
에이알에서 참여도 하시고, 어, 이번에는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릴 게 포인트 앱에서 하고 있는 달콤한 예, 일하는 그런 주제로 유월 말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 어, 그 앱에 들어가 가지고 응원 댓글이라든지 공유를 해주시면 그 회사에서 그 어려운 아이들의 어, 여행을 어, 팔월에 크리스마스 예, 여행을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네. 동행입니다. 네. 오. 네. 아, 간단하네요.
예, 그래서 음, 어렵지 않습니다.
네. 음, <laughs> 맞습니다. 어, 검색창에 달콤한 동행이라고 검색하시면요. 어, 이 이벤트에 함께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 그리고 공유를 해주시면 자동으로 우리가 함께 아이들을 위해서 여행을 보내줄 수 있는 그런 나눔 활동에 동참할 수 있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조금만 수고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많은 응원 댓글 남겨주시고요. 공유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나눔을 할 수 있는 방법도 공유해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실천해 보시고 또 나행시에도 좋은 이야기들 많이 전해주시면 좋겠고요. 저희는 더 좋은 나눔 이야기로 찾아뵈야죠.
또 좋은 우리가 또 기업의 씨이오를 찾아서 한번 또, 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개인으로서 그리고 또 기업 대표로서 또 많은 나눔 활동을 전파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나, 나행시에도 많은 또 제보 부탁드리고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저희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더 풍성한 나눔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행시 시즌 투 정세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김동수였습니다. 또 만나요.